선거운동에 참여해 주시고 응원하고 지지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선거 나와가지고 되게 신기한 경험이었는데요. 네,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지지를 아껴주지 않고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렇게 선거운동을 하다 보니까 배운 점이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간단하게만 말씀드릴게요.
마이크 가까이 대고.
제가 처음으로 배운 것은 뭐냐면 그 국회의원 후보, 한 지역구에 나오는 국회의원 후보로 나온다는 게 얼마나 어깨가 무거운지를 제가 이번에 느꼈습니다. 저는 맨 처음에 국회의원 후보로 나오면 그냥 선거운동하고 사람 만나고 집으로 돌아가서 쉬고 그러면 될 줄 알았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그게 아니더라고요. 할 일이 더 많더라고요. 국회의원 후보가 되면 항상 기자들이 저한테 연락이 와서 이번엔 유세를 어디 할 거냐, 그 다음날 어디 갈 거냐, 또 어디 있냐, 인터뷰는 할 수 있느냐, 그런 질문도 많이 받았고요. 그리고 또 뭐 시민 단체에서 여러 단체에서 저보고 한번 방문해달라, 얘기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여러 단체를 방문해가지고 이게 얘기를 하는 소중한 시간도 가졌고, 또 제가 항상 유튜브로만 보던 그런 연설회장까지 MBC 스튜디오에서 그런 어마무시한 일까지 저는 경험을 해봤습니다. <laughs> 그래서 저한테는 나름 소중한 경험이었고요. 네, 그게 이제 제가 첫 번째로 배운 겁니다. 그 다음으로 배운 것은 제가 사는 지역 현안에 대해서, 제가 사는 울산 남구갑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저는 제가 사는 지역을 다 알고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이번 선거를 하면서 저희 아버지랑 이제 곳곳 골목이랑 거리를 다 걸어 다녀봤는데, 생각보다 제가 평소에 가보지도 못하는 곳들을 제가 몸소 걸어가면서 많은 시민분들을 만나봤습니다. 그리고 시민분들의 얘기를 들으면서 크고 작은 지역 현안들을 제가 피부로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제가 정말 잘했다 생각하고요. 그 부분이 두 번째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국회의원 이렇게 후보를 나오면서 상처를 잘 받지 않는 사람으로 제가 성장을 했습니다. 예. 생각보다 국회의원 지역구 후보자로 나오면 여러 사람을 만날 수 있는데요. 응원해주는 사람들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감히 여기가 어딘데 이런 당이 출마했느냐. 제가 지금 여기서 차마 말을 못 드릴 정도로 얼굴이 화끈할 정도로 그런 말들을 제가 많이 들어봤습니다. 그러나 그런 말들을 들으면서도 저를 응원해주시는 분들도 생각보다 많다는 걸 알게 되었고요. 물론 당원 동지 여러분 물론이고 걸어다니면서 학생분들, 그리고 이제 많은 초등학생 어린이들이 특히 저 많이 응원해주더라고요. 걸어가면서 투표는 못하지만. 그래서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저는 이제 이런 거는 뭐 견딜 수는 있겠네.
왜냐하면 전부 다 저를 비판하는 건 아니니까. 그리고 저 말고도 저랑 같이 출마했던 다른 후보자들도 다 똑같이 그 싫어하는 분들은 또 싫은 소리 하고 뭐 그런다는 걸 제가 몸소 느끼게 될 수 있었습니다. 이제 최종적으로 선거가 끝났는데 다시 한번 여러분들 많이 고생하셨고 이제 선거의 결과를 떠나서 저한테는 정말 소중한 경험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